여러분의 따뜻한 나눔으로 푸른 나눔은 소중한 이웃들과 성탄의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었습니다. 추운 겨울을 보내고 있는 이웃들에게 선물할 포근한 양말과 장갑, 다양한 먹거리, 그리고 마음을 담은 편지까지. 우리 Jesus께 드리는 마음으로 정성스레 선물을 포장하여 차곡차곡 쌓아나갔습니다. 선물이 완성된 후에는 소중한 이웃들에게 찾아가 Jesus의 사랑을 담은 선물을 전달하였습니다. 찾아가는 곳곳마다 이웃들은 환한 미소로 반겨주셨고 우리는 함께 가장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나는 나를 많이 도와주거든요.
사랑하는 임혜자 어르신이 몸과 마음 따뜻하게 이 추운 겨울을 보내시게 하옵시고 어르신의 안전과 건강을 늘 지켜주옵소서. 홀로 지내시지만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알게 하시고 어르신을 누구보다 사랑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시게 해 주옵소서. 성탄을 맞이하여 Jesus이 우리에게 오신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시게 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Jesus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추운 겨울, 우리들의 사랑이 담긴 선물이 이웃들에게 가장 따뜻한 기억으로 남았기를, 그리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Jesus의 사랑을 마음 깊이 새길 수 있는 성탄이 되었기를 바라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의 십일조 함께 하시죠.